여러분, 망할 집과 흥할 집은 이것을 보면 누구라도 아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네, 이것만은 무조건 알려드리는 대로 두시도록 하세요. 그래야 여러분은 번영하고 또 행복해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혹시 체념증후군이라는 소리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는 어떤 사람이든 일정 기간 이상 계속 어렵고 힘든 상황을 겪게 되면 그 사람의 뇌는 그 상태가 정상적인 상태라고 인지해버리게 되며, 이로 인해 그 사람의 뇌는 그 상태를 벗어나려는 노력이나 의지를 상실해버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여 노력을 하지 않으며 변화시키려 하지 않으며 또 의욕을 가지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불행해지는 모든 사람들은 이러한 이유로 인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첫 번째로 여러분, 항상 밝은 분위기와 어두운 분위기를 꼭 구분하십시오. 여러분, 풍수에서 밝음은 번영과 발전을 의미하고 또 어두움은 좌절과 고통을 의미합니다. 하여 풍수학에서는 그늘에 집을 지으면 안 되고 산소도 그늘에 쓰면 안 된다라고 말을 하였던 것이죠. 물론 현대는 수많은 건물들로 인해 집에 그늘이 생기는 경우가 참 많을 거예요. 네, 이것 때문에 일조권이라는 권리소송이 참 많이 생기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사실 이거보다는 실내 밝고 어둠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맞습니다. 잘 되는 집, 번영할 집은 무조건 실내가 밝은 분위기이며 이런 집에서는 정말 웬만해서는 거실에 불이 꺼져 어두운 경우가 거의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불행해질 집, 몰락해 갈 집에는 항상 거실에 어두움이 있으며 또 답답함이 있다는 것 여러분들 꼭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소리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에이, 무슨 집이 굴에 들어가는 것 같아 라는 소리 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절대 집을 어둡게 사용하지 마세요. 두 번째로 풍수에서는 창고를 보면 번영의 정도를 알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과거 창고는 일을 하기 위한 모든 물건들과 도구들을 저장해 두는 곳이었습니다. 하여 풍수적으로 이곳이 관리가 안 돼 이곳에 있는 물건들이 녹이 슬어 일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면 그 집은 성장 가능성이 없는 집이라고 하였다는 것이며 또 곧 망할 집이라고 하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럼 이 창고를 현대로 치환을 시키면 어디일까요? 네, 바로 집안의 서재와 팬트리 공간, 그리고 베란다 공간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여러분이 일하시는 공간, 그리고 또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 책상 위를 한번 보세요. 그리고 팬트리 공간이나 베란다를 한번 보십시오. 혹 버려야 할 물건들이 쌓여 있지는 않으신가요? 혹 죽은 식물이나 버려야 할 빈 화분, 또 쓰지 않는 청소도구들이 들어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럼 이 책상이 완벽하게 업무나 공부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 있나요? 물론 이 정도 되어 있다면 그 집은 번영할 집입니다. 하지만 불행해질 집이라면 절대 업무를 할 상황이나 공부를 할 상황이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죠.
여러분, 일을 하거나 업무를 하는 것은 바로 의욕입니다. 네, 풍수학에서 의욕이 없는 집에 번영이 찾아오는 경우는 절대로 없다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버릴 것은 꼭 버리세요. 베란다나 창고에 버려야 할 물건들 꼭 버리십시오. 분명 그만큼 새로 좋은 것으로 차게 될 것입니다. 네, 여러분의 의욕과 생기가 만들어낸 그 결과물들이 말입니다. 물론 이런 집이 번영을 할 집인 거예요. 여러분, 항상 업무 공간, 업무를 위한 준비 공간 깨끗이 하시는 습관 가지십시오. 세 번째로, 불행해질 집의 현관에는 항상 외로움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현관의 외로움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이것은 바로 나갈 때 배웅하는 사람이 없고 또 들어올 때 반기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의 가정에는 이런 경우가 참 많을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 나갈 때는, 특히 집안에 어른이 나갈 때나 들어올 때는 꼭 온 가족들이 잘 다녀오세요, 또 잘 다녀오셨어요 라고 반기거나 배웅을 해 드려야 하는 거예요. 물론 자녀들이 나갈 때도 관심을 꼭 가져야 하며 잘 다녀와 라고 이야기를 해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네, 절대 방 안에서 누가 나가는지 누가 들어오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이것에 관심도 없는 그런 가정에 번영이나 행복이 찾아오는 경우는 절대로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출필곡 반필면이라고 하셨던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티비에서 큰 부자분들이 출근을 할 때 가족들이 모두 입구에서 인사를 하는 것 보셨을 거예요. 또 퇴근을 할 때도 가족들이 모두 입구에서 반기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꼭 인사만은 하세요. 잘 다녀오세요 또는 그래 잘 다녀왔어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가정의 행복은 바로 관심에서부터 생겨나는 거예요. 네, 항상 서로 관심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분명 이렇게 되면 여러분의 가정은 번영하실 것입니다. 네 번째로, 불행해질 집은 거실 소파가 분명히 다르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번영할 집에는 대화가 있고 웃음이 있으며 또 화합이 있습니다. 하지만 불행해질 집은 가족 간의 대화가 없고 서로 피하고 또 항상 불화만 가득하죠. 여러분, 가정은 가장 최소의 사회입니다. 이런 작은 사회도 화합하지 못하고 불협화음을 내는 사람들이 더 큰 공동체, 더 큰 회사 공동체에서 적응을 한다는 것은 불가능할 거예요. 하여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불행해지고 또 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풍수에서는 소파에 가족들이 자주 모여 앉는 집이 번영할 집이요, 또 이 소파가 늘 허전한 집, 그리고 늘 혼자 앉아있는 집이 불행해질 집이라고 말을 합니다. 네, 여러분 항상 자주 모이세요. 물론 처음에는 어색하겠지만 대화는 한번 트이면 계속 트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정 어려우시면 저녁에 가족들이 모두 모여 과일이라도 먹는 시간을 마련해 보세요. 네, 그래야 최소한의 운이 머물기라도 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 불행해질 집은 식탁이 명확하게 다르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매일 아침 가족들이 모여 식사를 같이 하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네, 그래야 운이 트이고 번영이 만들어진다고 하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식탁의 외로움은 삶의 의지와 삶의 목적을 놓아버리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조상님들은 이런 말씀도 하셨었죠. 밥 먹을 때는 개도 건드리지 않는다고 말이에요. 여러분, 식사 시간만큼은 무슨 일이 있어도 화를 내지 마시고 야단도 치지 마시고 또 누구라도 편하게 즐겁게 식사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시려고 노력하십시오. 물론 현대 사회가 서로 바빠서 하루에 한 번 모이기도 힘든 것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절대 누구라도 혼자 밥을 먹도록은 만들지 마세요. 항상 누구라도 식사를 할 때 곁에 앉아 이야기라도 나누시고 또 그분의 하루의 힘듦에 관해 들어주시도록 하십시오. 네, 그래야 그 사람의 삶의 의지와 의욕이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가족들이 있으면서 혼자 밥 먹는 사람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것은 이 집에 이제부터 불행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징조라는 것을 말입니다. 여섯 번째로 여러분 화장실의 거울을 보십시오. 여러분의 집에 번영이 보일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정말 수많은 부자분들의 집에 들어가 보았고 또 가난한 사람들의 집에 들어가 보았습니다. 네, 이 두 부류의 분들의 대표적인 차이가 바로 화장실이에요. 맞습니다. 부자들의 집 화장실은 정말 청결하고 또 어느 곳이나 대형 유리들이 걸려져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의 집에는 화장실에 거울이 걸려져 있는 경우가 거의 없으며 서로 있어도 이것이 아주 작고 또 사용하기가 아주 힘든 경우가 대부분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풍수에서 거울은 화우행의 상징물입니다. 네, 이것은 번영과 열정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것이라는 거죠. 하여 집안에 거울이 많으면 또 깨끗하면 그 집은 번영한다고 하였고, 서양 풍수에서도 거실에 전신 거울을 두는 것을 아주 당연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장실의 거울 정말 청결히 깨끗이 관리를 하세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가정의 재물복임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